잘 풀리는 사람은 일상을 루틴화한다. 평소 습관을 의식하며 새로운 규칙을 세운다. 사친 처드리, 습관을 조금 바꿨을 뿐인데 잘 풀리기 시작했다. 하루 일과가 되어버린 습관은 바꿔 말하면 자신과의 약속이다. 자신을 컨트롤하기 위한 규칙과 같다. 예를 들어 당신이 사회인이라면 몸가짐을 단정히 한다는 암묵적인 규칙을 지키기 위해 다른 사람이 시키지 않아도 자고 일어나 헝클어진 머리를 정리하고 샤워를 한 후 외출하는 일들을 습관처럼 하게 된다. 지금까지 계속 이야기해왔듯이 사람은 안일하게 생각하는 동물이다. 우리는 생활 속 여러 개의 규칙을 만들고 사회의 일원으로 살아간다. 해야 할 일을 정형화하고 무조건 실행해야 한다는 규칙을 붙이면 사고의 자원을 낭비하지 않고 실천만으로 일을 끝낼 수 있어 매우 효율적이다. 거기에 의식은 존재하지 않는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의식 중에 저지른 행동이야말로 우리에게 행운 혹은 불운을 가져다 준다는 사실이다. 왜냐하면 그것이 일상이라는 이름으로 언제나 우리 곁에 있기 때문이다. 하루 3번 양치하기가 고생이 아니듯 새로운 긍정 행동을 습관으로 만들기는 크게 어렵지 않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생각하길 바란다. 습관이라는 이유로 아무 의심 없이 매일 실시하던 일들이 정말로 필요한 것일까? 필요하다면 그 방식이 정말로 맞는 것일까? 무의식 중에 흘려보냈던 일상을 조금만 달리하면 생활에 명확한 변화가 일어난다. 일일 3식 식사 루틴을 바꿔보자. 사람들은 오랫동안 하루 3끼 식사를 당연하게 생각해왔다. 어릴 때는 집에서 아침밥을 먹고 학교에서 급식을 먹은 후 집에 돌아와 저녁을 먹는 것이 하루 일과다. 나는 현재 1일 2식 생활을 유지하고 있다. 무조건 하루 3끼라는 생각에서 벗어나자. 내가 1일 2식 생활을 하게 된 데는 어디까지나 내 몸과 마음의 상태에 맞춘 결과다. 나 같은 경우에는 아침부터 과식을 하면 머리 회전이 잘 되지 않았고 잠이 쏟아지는 경우가 많았다. 아마도 체질적인 부분이 가장 컸다. 일을 시작한 후로는 아무래도 아침 식사 후에는 능률이 오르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과감하게 아침밥을 거르자 그날 오전부터 머리와 몸이 상쾌해졌고 일도 척척 해냈다. 이 습관을 적응하는 중에는 공복을 느끼기도 했지만 보통 12시에 점심시간이 시작되는 일과에서는 충분히 참을 수 있는 정도였다. 오히려 포만감 때문에 머리가 잘 돌아가지 않는 상태일 때보다 더 건강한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이후 아침밥 거르기가 내 생활 스타일로 정착했다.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이 생활을 당신이 꼭 따라해야 한다거나 좋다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다. 당신에게는 당신의 몸과 생활에 맞는 식사 사이클이 필요하고 그에 맞춰 식생활을 해야 한다고 당부하고 싶다. 신체적인 성장이 모두 끝난 성인이 된 지금 무조건 하루 세 끼를 한치의 의심도 없이 계속 지켜나갈 이유는 없다. 아침부터 쌀을 충분히 섭취해야 하루를 힘차게 보낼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저녁을 걸러 위장을 쉬게 해야 다음날 아침을 상쾌하게 맞이하는 사람도 있다. 식생활에서부터 현재 일상의 루틴을 의심해보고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방법을 찾는 것이 좋다. 자신에게 맞는 식생활을 해라. 자신의 건강 상태를 알고 하루를 쾌적하게 시작하면 운이 저절로 따라온다. 취침과 기상은 하루의 리듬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다. 확실한 규칙 만들기가 필요하다. 취침 시각은 매일 귀가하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정해진 시간에 잠들기 어려운 사람이 많다. 하지만 취침 시각을 정해두어야 생활의 사이클이 생긴다. 하루의 시작과 끝도 루틴이 되면 컨디션도 좋아진다. 예를 들어 매일 밤 12시에 잠들어 아침 7시에 일어나기로 했다고 치자. 그 시간을 역으로 계산하면 하루 일과를 마친 후에 행동 패턴을 결정할 수 있다. 12시에 잠들기 위해서는 늦어도 11시에는 귀가해야 한다. 이동하는 시간에 따라 다르겠지만 회식이 10시에 끝난다 하더라도 아슬아슬한 시간이다. 만약 한 잔 덜하는 분위기가 조성되면 2차를 거절할 이유는 확실해진다. 바로 12시 취침이 당신의 일과의 우선순위가 높은 다음 일정이기 때문이다. 나 역시 여러 비즈니스 파트너와 술자리를 하고 직원들의 환영회와 송별회에 참석한다. 하지만 내가 설정한 취침 시각을 지키기 위해 불가피한 사유가 있지 않는 한 2차는 참석하지 않는다. 술자리를 싫어하거나 불편해하는 것은 아니지만 다음날 컨디션을 생각하면 억지로 2차에 참가한다 하더라도 그 시간을 충분히 즐길 수 없기 때문이다. 이러한 규칙이 탄생하는 것이 이 습관의 포인트다. 자신이 정한 취침 시각과 기상 시각을 지키면 매일 7시간의 수면 시간을 확보할 수 있어 언제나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다. 게다가 시간의 제약이 있기 때문에 자연히 과음을 피할 수 있고 이튿날 숙취에 괴로워하지 않아도 된다. 의외로 몇 시에 잘 거야 라고 목표를 정하면 실제 지키는 경우가 많다. 바로 오늘 밤부터 실천해보길 바란다.
몇 시에 잠들어서 몇 시에 일어나기를 정하는 일은 누구나 곧바로 실천할 수 있다. 양치질, 옷 갈아입기와 마찬가지로 취침과 기상도 규칙을 만들면 놀라울 정도로 건전하고 건강한 일상을 보낼 수 있다. 이 습관이 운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굳이 설명할 필요도 없다. 취침, 기상을 스케줄로 기록하면 최고의 컨디션을 만드는 하루의 사이클이 탄생한다. 나 같은 경우 일어나서 가장 먼저 양치질을 하고 샤워를 한다. 온몸 구석구석 씻는 것이 목적은 아니다. 물을 끼얹으며 하루를 시작할 에너지를 끌어올리기 위한 시간으로 바쁜 아침 시간대이지만 5에서 10분이면 충분하다. 가능하면 샤워하기를 권하는 이유는 물은 본래 나쁜 기운을 씻어주고 운을 높이는 데 효과적이기 때문이다. 이와 비슷한 사고방식이 있는데 냉수로 목욕재계를 하는 관습이 유명하다. 양치질로 입안을 깨끗이 하고 샤워기로 머리에서 나쁜 기운을 떨어뜨린다. 눈을 감고 머리부터 물을 흘려보내면 신기하게도 어제 있었던 나쁜 기억까지 깔끔하게 씻겨 내려가는 기분이 든다. 양치질과 샤워가 멘탈을 재정비하는 스위치가 된다. 더욱이 옷을 입기 전에 체중계에 올라가는 습관을 만들기 바란다. 만약 최근에 살이 좀 찐 것 같은데 라는 기분이 들면 아침에 체중을 확인하고 난 후 그날 점심부터 바로 탄수화물과 당질을 줄일 수 있다. 밤에 체중을 재고 나면 이후에는 자는 일밖에 남지 않으므로 실천해야 할 행동이 흐지부지해지는 경향이 있다. 양치질, 샤워, 그리고 체중 재기. 이것이 내가 아침에 실시하는 3종 세트다. 일상 속에서 가족의 존재를 늘 떠올려라. 가족은 인생의 가장 큰 동기부여가 된다. 자유로운 독신 생활을 할 때는 돈을 더 많이 벌고 싶어, 조금 더 멋지게 살고 싶어라는 목표만이 원동력이었다. 그러나 결혼을 하면서 아내를 더욱 기쁘게 해주고 싶어, 아이들에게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어라는 나의 가족을 위한 바람이 생겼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의식한다는 것이다. 누군가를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마음을 갖는데 가족의 존재가 힘이 된다. 이것은 나만을 위해 열심히 하겠다는 결심보다 더욱 강력한 동기부여가 된다. 일상을 살다 보면 사고를 멈추게 하고 나도 모르게 끌려가게 되는 일들이 있다. 아무리 강력한 의지를 갖고 있다 해도 인간이라면 누구나 그렇게 될 때가 있다. 그럴 때마다 자신을 지키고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주는 것이 바로 가족의 존재다.
스마트폰 대기화면을 가족 사진으로 설정해 수시로 가족의 존재를 의식한다. 내가 지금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는 것도 모두 가족 덕분이다. 가족들에게 더 많은 에너지를 받아 더욱 높은 목표를 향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 부모나 형제, 기르는 반려동물을 떠올리는 것도 힘이 된다. 가족의 존재를 구체적으로 의식하면 동기부여가 생기고 더욱 성장하게 된다. 자신도 모르게 끌려가기 쉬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중요한 힌트 중 하나가 바로 가족이라는 존재다. 종종 해피엔딩인 영화를 보며 좋은 기운을 얻자. 인도에서 인기를 끄는 작품에는 한 가지 큰 특징이 있다. 영화가 반드시 해피엔딩으로 끝난다는 점이다. 하나같이 행복의 여운을 남기는 작품들이다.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영화를 보는 것은 긍정적인 환경에 자신을 두는 쉬운 방법 중 하나다. 영화를 본다는 체험을 통해 좋은 기분을 사는 것이다. 곤경에 빠진 주인공이 우여곡절 끝에 성공하는 모습을 보고 나도 내일부터는 다시 힘을 내는 거야 라고 마음을 다잡는다. 2시간가량의 시간을 투자해 영화를 본다면 긍정적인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 주가드에 뛰어난 인도인들의 방식이다. 다만 바쁜 일상에 치여 도무지 영화를 볼 시간이 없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럴 때는 예고편으로도 충분하다. 예비 관객의 관심을 얻기 위해 잘 편집된 예고편은 해피엔딩 영화의 행복한 에센스를 극적으로 담아 전달한다. 내가 추천하는 영화는 행복을 찾아서와 새 얼간이다. 행복을 찾아서는 사업 실패로 노숙자가 된 어린 아들을 둔 한 남자가 극적으로 성공하는 과정을 그린 작품으로 실화를 바탕으로 한 스토리라서 깊고 진한 여운이 남는 영화다. 새 얼간이는 엔지니어를 꿈꾸는 3명의 대학생을 통해 진정한 우정과 행복, 경쟁사회에 대한 풍자를 유쾌하게 그린 인도 영화다. 이런 해피엔딩 영화를 언제든지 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두면 짧은 시간 안에 동기부여를 끌어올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 된다. 행복의 에센스가 가득한 2, 3분짜리 영화 예고편으로 동기부여를 끌어올린다. 사친 처드리 저자의 습관을 조금 바꿨을 뿐인데 잘 풀리기 시작했다라는 책이었어요. 맞아요. 사실 루틴이라는 거를 별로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맨날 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마음은 편하긴 한데 뭔가 사람들이 만나자고 하거나 다른 변수가 생길 때 내 기준이 딱히 없으니까 타협을 너무 쉽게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 저자처럼 12시에 딱 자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 누가 한 잔 더 하자 이렇게 해도 그냥 내 일상이 더 중요하니까, 내 루틴이 더 중요하니까. 그리고 중요한 말은 이미 다 했겠죠. 이 다음에는 그냥 먹고 그런 걸로 가는 건데 그냥 그런 건 거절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기필코 몇 시에 뭘 하겠다 라고 하면, 그리고 특히 적어 놓으면 어플리케이션이 됐든 종이가 됐든 신기하게 그냥 머릿속에 생각만 하는 것보다 적혀있는 걸 눈에 보게 되면 뭔가 되게 해치워야 될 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신기하게 살짝 더 실행력이 높아지는 것 같기도 해요. 아침에 체중을 재라는 말도 아, 그날 바로 실천할 수 있으니까 이런 생각은 되게 너무 당연한 건데 전에는 별로 못 해봤던 것 같아요. 그냥 똑같은 시간에 재야 똑같이 비교를 하지 이런 정도로 생각했는데 아침에 재고 바로 다이어트를 하는구나. 좀 무거워졌다 싶으면 점심을 덜 먹던지 와, 참 바로 실행할 수 있어서 좋다. 그리고 또 한 번 안 재기 시작하면 무섭잖아요. 한 몇 달 안 재고 올라가면 분명히 쪄있을 것 같고 자꾸 회피하는 거죠. 그러지 않고 그냥 아침에 재고 바로 현실을 마주하는 그런 방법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르코스라는 드라마 아시나요? 콜롬비아의 마약왕 파블로 에스코바르라는 사람의 이야기가 시즌 1, 2에 나오는데 진짜 악독하거든요. 근데 이 악독한 이 악당도 가족을 생각하면서 일하더라고요. 그리고 고양이를 키우니까 이렇게 챙겨주면서 가끔 생각하거든요. 아, 정말 내 삶을 그냥 다 귀찮게 생각되고 그런 날에도 얘는 밥을 줘야 되고 얘는 챙겨줘야 되니까. 그리고 많은 드라마에서 소재가 그런 것 같아요. 혼자 뭔가 좀 삶에 지치고 그럴 때 챙겨줘야 할 사람이 생기면 갑자기 그냥 살아야 되니까, 이왕 살 거 열심히 살면 좋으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약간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자식들 때문에 산다. 근데 그런 게 되게 부담스럽고 그렇게 들릴 수도 있는데, 아, 그게 때문에가 덕분에라는 말이었구나. 내가 이렇게 누군가에게 그런 느낌이 드니까 그 뜻을 알겠더라고요. 물론 다는 모르겠죠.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 누군가에게 삶의 의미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라고 해도 그렇게 믿고 사는 게 더 나으니까 좋은 착각이라고 쳐도 그렇게 생각하고 살도록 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내 상태를 잘 알고 하루를 쾌적하게 시작하고 좋은 오늘 이렇게 불러드리는 거. 기운이 안 나면 이 저자의 이야기처럼 좋은, 신나는, 행복한 영화 예고편 지금 하나 보는 건 어떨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